화장품에 관련된 진실 혹은 오해, 제가 드리는 꿀팁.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장품 만드는 여자 혜진입니다. 지난번 화장품에 관련된 진실 혹은 오해 큐앤에이 상편에 이어서 이번에는 하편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화장품 관련 질문들에 대한 답변 시간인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실내에서 사용해도 무관합니다. 창문이나 유리를 통해 들어오는 자외선 A, 유브이에이가 유리를 통과해서 피부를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햇빛에 노출되는 실외뿐만 아니라 실내에서도 피부 건강에 치명적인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지킬 수 있도록 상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 등의 기능 외에도 피부 노화 방지, 미백 등의 효과도 있으니 자외선 차단제는 사계절 내내 필수로 사용하세요. 무조건 유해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파라벤은 화장품 내의 세균 및 곰팡이 오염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화학물질로 유럽연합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안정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연구에서 인체 호르몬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소비자들이 무파라벤 제품을 찾게 되었고, 제조사들도 그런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추어 파라벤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방부제들을 사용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체 물질도 각각의 안정성과 효과를 평가받아야만 하기 때문에 제품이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계속되는 논란 때문에 무파라벤 제품이 선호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떤 성분이든 개인의 피부 상태와 민감도에 따라서 다르게 반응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늘 자신의 피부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화장품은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방부제가 거의 없는 자연 성분 기반의 제품 혹은 비타민씨, 레티놀 등의 높은 온도에서 쉽게 분해될 수 있는 특정 성분이 포함된 제품 등 특수하게 냉장 보관이 필요한 화장품들도 있습니다. 해당 성분 또는 제조사에서 냉장 보관을 권장하는 제품은 그 지침을 따르는 게 좋습니다. 제품 라벨의 안내를 참고해서 각각의 화장품에 알맞게 보관하세요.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서 사용 빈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데, 민감성 피부는 주 일 회 이하로 입자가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지성 피부는 주 이 회까지 사용 가능하지만 자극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눈 주위같이 민감한 부위는 피하는 것이 좋고요. 사용 후에는 알로에베라나 히알루론산 성분이 포함된 보습, 진정에 특화된 제품을 사용하세요.
즉시 화장품 사용을 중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트러블의 원인이 새로운 제품을 사용하거나 피부가 변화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피부 반응의 원인을 명확히 알지 못할 때는 트러블의 원인을 식별하고 적절한 치료법을 제시할 수 있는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서 사용을 중단한다거나 소량씩 재사용하면서 피부 반응을 확인한 뒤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트러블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는 꿀팁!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을 바른 후 알레르기 반응 여부를 확인하시고 하나씩 천천히 변경해서 어떤 제품이 트러블을 유발하는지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 다양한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화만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